6.25 전란 이후 혼돈의 시대에 우리 백성은 탄식과 절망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이곳 금호동 지역은 수많은 피난민과 살 길을 찾아 서울로 모여든 많은 사람들, 그들이 임시 거처를 마련하고 어렵게 살아가던 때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시기 위해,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이곳에 주님이 쓰시는 귀한 사명자들을 보내시고 또 주님의 몸된 성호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창립 59주년을 맞이하는 오늘까지 하나님께서 친히 돌보시고 날마다 구원받는 자를 더하여 주셨습니다. 친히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고 오늘까지 은혜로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드립니다. 또 주님의 귀한 일꾼으로 오늘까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신 충성된 일꾼 여러분들에게도 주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맨 처음 이 분모의 땅에 천막을 치고 첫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창립하신 분들 대부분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이미 받았거니와, 그리고 그들의 후손들, 그들과 그들의 후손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라면서 이후 오늘까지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 쏟고 또 재물과 재산을 드리며 기도와 헌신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 성장, 성숙을 위해 애쓰신 분들, 지금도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모두에 하나님께서 친히 격려하시고 칭찬하시고 복을 주시되 대물려 가도록 믿음의 축복을 내려주시는 귀한 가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2000년대 들어서면서부터 이 시대에 지금 한국교회와 우리 성호교회를 포함한 우리 한국교회가 이 시대에 상당히 거칠고 답답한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이 도전을 받게 되는 세 가지의 예를 들어보면, 먼저 세속적인 가치관의 변화와 개인주의의 젊은이들이 교회를 멀리하고 교회를 떠나는 이러한 시대를 우리가 맞이했습니다. 사람들의 가치관이 전부 개인주의로 흐르고 있습니다. 개인의 출세와 개인의 행복, 또 내 가족만의 행복을 추구하는 이런 변화가 정말 큰 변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옛날 사람들은 지금 어른이 되신 분들이 어릴 때에 자랄 때는 매우 가난한 때였고 매우 어려운 때였습니다. 그리고 정말 꿈을 가지기가 어려운 때였지만, 그러나 그때에 커서 무엇이 되려고 하냐라고 하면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부자 되고 이런 사람이 되겠다는 대답보다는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나라를 위한 사람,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혹은 인류를 위한 그런 사람이 되겠다는 이런 포부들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어린이나 청소년, 청년, 이 젊은 청들을 보면 그러한 포부를 가지기보다는 겨우 나 하나 출세하고 나 하나 잘 살고 또 장가 시집 가서 그저 내 가족 행복하고 그리고 부족함이 없이 사는 요선에서 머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저 이 자기의 그 한 몸, 그리고 자기 가족 요 한 울타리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앙적인 것 혹은 영원한 것, 거룩한 것에 대한 염원이 점점 줄어들거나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진리와 정의에 대한 그러한 갈등, 갈망, 사랑과 나눔에 대한 그러한 생각, 봉사와 헌신을 생각하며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내 인생, 그런 것에 대해서는 전혀 이 관심도 갖지 않는 이러한 사람들이 대부분이 되고 있습니다. 그 대신에 현실의 만족, 순간의 즐거움, 가족과 개인의 이기주의에 빠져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신자들 가운데서도 세속적인 모임에 더 깊은 사랑과 애정을 가지고 거기에 참여하고 거기서 즐거움을 찾고, 그리고 또 세속적인 그런 인간관계를 위해서는 주일도 간단히 빠질 수가 있고, 또 헌신 봉사의 모임 이런 것은 간단하게 빠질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그러지 않았죠. 이전에는 적어도 우리의 가치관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목표를 가지고 그런 삶을 살고 그런 데에 시간을 쏟고 그리고 힘을 쏟고 그리고 이 경제적인 것도 보탤 수 있는 그런 삶이었는데, 오히려 지금 이 시대는 정말 그 신앙과 교회와 주님에게서 멀어져가는 그러한 이 시대를 우리가 만났다 하겠습니다. 또 이 시대에 교회가 또 교인들이 도전받고 있는 내용은 이단과 사이비 교주들이 사람들을 속여먹는데 여기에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가짜 교회, 기독교 침례교회라는 그런 간판을 걸고 성경을 사용하고 그렇게 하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구원과는 아무런 연관도 없는 그러한 사람들의 집단, 그 교주, 유병언을 교주로 하는 사이비 단체를 우리는 봅니다. 이 사람은 오대양 사건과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그 책임을 져야 할 사람들인데, 그때 사법당국이 어물쩡하고 넘겼고 그때에 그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내통하는 그런 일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오대양의 배후 인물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지금 그 교주와 그 교주의 세 자녀들이 도둑고양이처럼 숨어 다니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 승용차 3대, 4대인가가 10억이 넘습니다. 합하면. 외국산 자동차를 타는데, 바로 이런 생활을 하는 사람이 정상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이며 교역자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사이비 교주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수많은 자산을 숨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거기 그 교주를 따르는 사람들은 교주가 무슨 짓을 하고 다니는지, 재산을 어떻게 처리하고 있는지, 돈은 어떻게 쓰는지 하나도 모르는 상태인 것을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라 하겠습니다. 통일교 그리고 여호와의 증인, 신천지, 이들이 아주 날뛰고 있습니다. 교묘한 수법으로 신자를 현혹하고 파멸의 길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자신과 자신의 가족의 왕국을 만들면서 추종자들을 참으로 현혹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들이 문제를 일으킬 때마다 교회가 아닌 저들이 하는 짓들로 인해서 교회가 욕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비난을 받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지 못하신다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러한 일들 때문에, 그러니까 오늘 많은 사람들이 세속적인 가치관 때문에 기독교는 도전을 받고 있고, 사이비 이단 교주들과 이 단체들 때문에 교회가 오해를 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기존 교회가 제 사명을 감당치 못하는 까닭에 신뢰를 받지 못하고 있으며 한국 교회에 아주 중요한 과제가 되고 있음을 봅니다. 기존 교회 중에 무자격 목회자를 양성하는 교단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무소속 교회가 많이 있습니다. 모든 교회는 교회와 그 교회에서 하는 모든 회의와 그리고 모든 목회 활동에 있어서 그것은 상회로부터 이 감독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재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무소속 교회는 이게는 제 마음대로 하는 그런 작은 교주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교회들이 많이 있고 그런 기도원이 많이 있습니다. 바로 이 한국 교회의 약점이 가톨릭처럼 조직화되어 있지 않고 따로따로 교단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 사이에 숨어서 거짓된 교회와 목회자의 역할을 하는 것을 감시하고 척발하고 처벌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바로 이들이 사회 곳곳에서 무리를 지어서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그들이 문제를 일으킬 때마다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건 말할 것도 없고 기존의 교회가 참으로 오해를 많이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존 교회들도 건전한 교단의 목회자들 가운데서도 자신의 세력을 이용해서 교회의 양적인 성장만을 추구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 교회가 비난받을 그런 일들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일부 교역자들은 권력과 재벌 편에 서서 교회와 교인들로 하여금 불의한 일에 동원돼서 여기 지지하는 집회를 가지고 저기 시위하는 일들을 하고 하는 이런 일들을 저지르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교회는 여도 아니어야 하고 교인들은 여도 야도 아니어야 하고 진보도 보수도 아니어야 하고 교회와 신자는 예수 그리스도 편이어야 하고 진리 편이어야 합니다.
그렇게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입장에 서지 않고 진리의 반석 위에 서지 않고서는 여가 하는 일이든 야가 하는 일이든 진보든 보수든 하는 일에 잘잘못을 정당하게 올바르게 판단할 수가 없고 오히려 잘못해서 거짓되고 잘못된 세력에 격려를 하고 박수를 보내는 그런 꼴이 나오고 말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잘못된 판단을 하고 비난받아야 할 사람에게 박수를 보낸다든지 혹은 박수를 보내야 할 사람들이 비난을 보낸다든지 하는 이러한 태도로 인해서 이러한 교회와 교역자들 때문에 특별히 이 식자층의 많은 사람들에게 실망을 주게 되고 그들로 하여금 비난을 하게 되는 이런 일들이 흔치 않게, 적지 않게 일어나고 있는 오늘 현실입니다. 그래서 기존 교회가 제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일로 인해서 또 생활 속에서 품위를 지키지 못하고 양심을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기독교 신자들인 언론에 더욱 많은 비난을 받고 있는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우리 교회의 사명을 더욱더 새롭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성호교회가 추구해야 할 교회는 어떤 교회여야 하는가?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크게 두 가지를 강조하려고 합니다. 하나는 장성한 교회, 성숙한 어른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하고, 크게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는 교회여야 하겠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오늘 본문 이 13절 15절을 보면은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교회 나이는 햇수로 따지면 59세입니다. 교회가 100년, 200년이 됐다고 해서 성숙한 교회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그러나 불과 10년, 20년, 창립 10년, 20년만 해도 벌써 성숙한 그런 교회가 되는 그런 교회들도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59세의 나이가 되었습니다.
여기 걸맞게 성숙한 모습으로 지금까지 지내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더욱더 분발해서 우리가 만족해서는 안 될 것이, 우리의 목표는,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해야 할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분량만큼 성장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큼 성숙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렇다고 보면 우리는 아직 멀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가짐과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만큼까지 따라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린아이 때의 일을 버려야 합니다. 미숙해서 속기도 하고 유혹당하기도 하고 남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그러한 미숙한 단계는 지나야 하겠고, 성숙하여 거짓과 유혹과 세상 풍조에 휩쓸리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는 것이 성장한 교회, 성숙한 교회가 될 것입니다. 교회 크기와 교인 수와 재정의 액수는 그 다음에 따를 일이고 내용이 중요한 것이죠. 그리스도만큼 성숙한 교회가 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는 교회여야 합니다. 이 교회의 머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 했습니다. 에베소서 1장 22절과 4장 15절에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했고, 그는 머리이니 곧 그리스도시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그 어느 누구도 될 수 없습니다. 교회의 주인 노릇하는 그러한 목회자가 있다고 하면 그건 교주지요. 교회의 주인 노릇하고 자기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는 것 같으면 유병언이나 통일교 문선명이나 다름없죠. 그 교주지요. 그건 사이비 집단의 교주가 되지 교회는 아닙니다. 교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입니다.
전에 우리 교회에 있다가 이제 다른 데로 간 우리 관리 집사님이 맨날 이제 월급을 올려주지 않는다고 투덜거리면서 목사가 이거 다 하는 거 아닌가 해갖고는 저한테 불평을 해서 제가 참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주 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목사가 재정을 가지고 그 한 푼이라도 더 받고 덜 받고 쓰고 말고 할 수 있나요? 우리 목사가 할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어느 개인 누가 할 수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그분의 뜻을 따라 모든 교인들이 의논해서 모든 일들을 처리하는 것인데 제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그러한 개인이 있는 그러한 교회는 교회가 아니라 이미 사탄의 집단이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 머리와 함께 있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했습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우리 신자들은 그의 몸의 한 각자 지체들이래요. 각자 지체들이 바로 머리의 뜻을 따라서 그렇게 하나같이 움직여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죠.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라고 했습니다. 교회는 그의 머리에 이어져 있는 그의 몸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틀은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놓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거저 세워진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값으로 세운 교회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교회, 교인들, 직분자들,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와 연결된 그리스도의 몸이며, 교회는 믿음의 반석 위에 세우는 교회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시고 세우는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세상 어떤 권세도 어떤 누구도 주인이 될 수가 없고, 그리고 교회를 해롭게 할 수 없습니다. 교회는 곧 예수 그리스도의 분신입니다. 신자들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분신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어떤 교회가 되고 어떤 교인이 되어야 할까요? 저는 무지무지하게 큰 교회가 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어느 정도 성장하게 되면 나뉘어서 분립을 시켜서 적절한 크기로 정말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사명을 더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적당한 크기로 나누어지는 것이 옳다고 봅니다. 그리고 작은 교회는 작은 교회대로 역할이 있습니다. 비록 작아도 교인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분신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정말 세상에서 빛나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분신이 되기 위해선 날마다 해마다 구원받는 사람을 더하는 교회여야 하겠고, 비록 여건이 나빠졌어도 전도를 하고 양육을 하는 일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분신이라고 하면 날마다 구원받는 자를 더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 시대의 신앙과 양심이 되는 신자와 교인이 되어야 합니다. 이 시대에 우리 신자들이 적어도 이 인구의 4분의 1은 신자인데, 혹은 5분의 1은 신자인데, 신자들이 이렇게 있는데, 신자들이 곳곳에 다 있는데, 그곳에서 신앙과 양심을 지켰다면 사회 정의가 세워졌겠죠. 거짓의 세력들이 발붙이기가 어렵겠죠. 그런데 그 역할을 못했어요. 그 역할을 못하니까 그리스도인이 이렇게 많은데도 사회 정의를 세우지 못하고, 진리와 정의를 세우지 못하고, 그리고 거짓된 모든 세력과 언론과 이런 것들을 바로 잡아놓지 못하고 그렇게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그 당시에 정말 자신의 몸을 내어주시기까지, 그 무서운 고문을 받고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신앙과 양심을 세우는 일을 하셨습니다. 사회 정의를 이루셨습니다. 약자와 가난한 자, 억울한 자, 차별받는 자들 편에 서서 그들을 돌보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분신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약자 편에 서는 것을 보면요, 깜짝 놀라는 분들이 더러 있어요. 약자 편에 서는 일, 억울한 자 편에 서는 일은 뭐 잘못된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곳곳에서 신앙과 양심을 지키는 그리스도의 분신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신자들은 모두 그래야 되고 우리 교인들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비록 작아도 사랑과 봉사, 세상을 섬기는 폭을 점점 넓혀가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겠고 바로 그런 일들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어느 시대나 돌보아야 할 사람이 있습니다. 앞으로 또 마찬가지요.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 정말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영혼이 상처받은 사람이 앞으로 더 많이 우리 사회에 가득 차는 그런 시절이 올 겁니다. 그때 저들을 누가 돌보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들을 위해서 돌보는 일들을 해야 되는데 새 성전 증축과 새 단장이 끝나고 나면 예산의 상당한 부분을 선교와 나눔과 돌봄을 위해다가 쏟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분신이 되고 우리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분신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교인이 각자의 삶터에서 섬김의 대열에 참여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봉사 받는 자가 있고 봉사하는 자가 있습니다. 이 땅에 도움받는 자가 있고 도우는 자가 있고 받는 자와 주는 자가 있는데 사도행전 20장 35절에 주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자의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고 했습니다. 온 교인이 한 사람이 한 사람, 한 가정이 적어도 한 가정에 도움이가 되고 돌봄이가 되고 그리고 일으키는 자가 되고 치유하는 자가 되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해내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분신으로 여러분 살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창립 59주년을 맞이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분신이 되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하신 일을 실천함으로 세상의 양심이 되고 사랑이 되고 빛이 되는 성호교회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려오신 하나님, 창립 59주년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며 또한 교회의 사명을 적으나마 감당하는 우리 성호교회 모든 가족이 되도록 인도하시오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욱더 주님을 꼭 닮은 주님 분신이 되어 세상에서 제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 성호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